오르는 곳이 또 계속 올라간다 이런 게 약간 요즘에 좀 특징인 것 같기도 한데 실제로 대출 접수나 문의도 그냥 계속 그 동네만.
네. 네. 그러니까 정답지처럼 정말 비슷하게 강동에는 또 이런 단지, 마포에는 요런 단지, 성동에는 요런 단지 막 이렇게 거의 찍어서 오시는 것 같아요.
예. 예. 거기 단지.
그러니까 요즘에는 굉장히 공부가 많이 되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 위주로 또 그러한 매물들 위주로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이게 그 옆에 조금 싼 단지가 있어도 안 산다요. 이런 거죠.
그러니까 불인이 분들은 사시겠죠. <laughs> 왜냐하면 부동산 소장님들이 여기 매물도 괜찮아라고 하면서 여기는 이제 더 이상 매물이 안 나오니까 한번 이거를 보세요라고 할 수 있는데, 진짜 이제 공부를 좀 하시고 아, 이 매물 아니면 안 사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좀 이제 한 시세 트래킹을 하시겠죠. 그래서 성남에는 이 정도의 매물이, 또 광명에는 이 정도의 매물이고 안양 평촌에는 이 정도 매물이다라는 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두루두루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중에서 매물이 열리는 곳에 이제 계좌를 쏘고 매매를 하시는 그런 형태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 뭐 저도 이렇게 유튜브 라이브나 이런 걸 해보면은 뭐 불장이라고 설명을 하면 또 어떤 분들은 아니 우리 동네는 뭐 조용하다.
맞아요.
아, 그래서 이제 최근에도 뭐 어떤 분이 뭐 제가 지금 그 지역 불장입니다라고 했더니 우리 동네 조용한데요?
조용하다.
라고 하는데 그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는 조용한데 옆에는 막 불장이에요.
네. 네.
아.
그러니까 오를 곳만 오르니까 이제 본인도 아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불장이 되어 있는 곳에서 내 집을 팔고 빨리 갈아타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뜨거운 시장에서 팔리지 않는 거는 사실 입지가 낮은 곳에 내가 위치해 있다고 보면 되는 건데, 사실상 그런 분들도 이제는 매도 문의가 온다, 매도 콜이 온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그러한 곳들도 이제 온기가 펼쳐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